자, 안녕하세요, 유영거입니다. 자, 이번에 만나볼 녀석은 녹슨 쿠샬다오라 되겠습니다. 이놈도 이번에 업데이트된 신규 몬스터입니다. 자, 레디! 자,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파티원이 이제 두 명이 필인데, 이제 한 분이 약간 좀 저렙이라 가지고 예, 따라 들어오게 그냥 피리로 갔습니다. 한, 어, 기본적으로 쿠샬다오라 녹슨 버전은 용풍압을 이제 상시 가지고 있어요. 어느 정도냐면 이제 보통 쿠샬다오라라고 하면 이제 뭐 머리가 부파되면 뭐 용풍압이 없어진다거나 아니면 뭐 독, 독 걸리게 하거나 아니면 섬광 날리면 이제 용풍압이 없어진다고 하죠. 네, 실제로 그렇고요. 근데 여기 녹슨 쿠샬다오라는 그런 게 안 먹혀요. 그냥 계속 용풍압이에요. 그래서 자신의 장비가 용풍압 내성이 달려있거나 아니면 용풍압 피리가 꼭 필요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주력 딜러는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아는 사람끼리 왔는데 저랑 지금 대검 둘이 되겠고요. 제가 이제 딜 위주, 그 다음에 대검이 부파 위주로 자리 잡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쿠샬다오라 녹슨 버전은 네, 일반 버전보다 훨씬 날렵하고 공격 패턴도 많습니다. 네, 뭐 이거는 보시다 보면 알 거예요. 일단 지금 전투 초반이라 용풍압이 있진 않습니다. 자, 섬광. 자, 팀원의 섬광 완성. 자, 화났어요.
자, 이 저 녹슨 회오리를, 아유, 네, 조심해야 됩니다. 유도는 아닌데 거의 유도 같은 느낌으로 이제 날라와요. 그리고 저걸 맞게 되면 지금 상태 이상이 하나 걸려있죠? 저게 무슨 상태 이상이냐 하면 이제 막 녹슨 무기, 그러니까 즉 예리도가 되게 빨리 떨어지게 만들어요. 쌍검한테 특히나 치명적이에요. 쿠샬다오라 패턴 중에 저렇게 막 턴하는 기술이 있어가지고 너무 날렵해요, 애가. 네, 좀처럼 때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뭐 섬광을 날리면 뭐 되겠다는 뭐 소리도 있는데 뭐 용포함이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섬광이 잘 안 맞아요. 그래도 지금 피리가 두 명이라 상당히 안정감 있는 파티가 될 거라 생각은. 자리 이동. 자, 칠 번입니다. 아우, 정말 민첩해요. 이 쿠샬다오라는 기본적으로 어 바로 전에 이제 찍었던 아, 아오이자자미보다는 전반적으로 어, 공격력이 약하긴 해요. 근데 워낙 민첩해가지고 좀처럼 때릴 기회가 잘 안 잡히죠. 자, 저 회오리는 네, 분산도 되고 움직입니다. 네, 지금 피리 한 명 죽었어요. 어, 그리고 주의할 게 그 큰 회오리가 움직여요. 나중에 보면 그거 조심해야 돼. 오케이, 추락 좋아요.
어, 조심, 조심. 아유. 자, 아직 뭐 치명타 공격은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어요. 그래서 저는. 좋아요. 아, 아씨, 안 걸렸어요. 아! 네, 제대로 맞았습니다. 화냈죠? 아, 오, 됐다. 자, 그렇게 많이 때린 것 같진 않은데 벌써 녹색 예리도예요. 자, 머리 부파했습니다. 자, 꼬리도 부파했어요. 자, 날개만 남았네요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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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돌진을 이렇게 하냐. 자, 피리 필살기.
자, 이게 부활 없죠. 자, 모두 부활했어요. 이제 그냥 극딜하면 됩니다. 어우야. 그러니까. 어우씨. 네, 전반적으로 정말 빠릅니다. 네, 절어요. 자, 이제 팔 번 가면 아마 자고 있을 거예요. 이거 좀만 기다릴까요? 오케이, 이제 들어가 보자. 어, 자고 있습니다. 대검 이제 머리 딱 이제 찍어주면 이제 죽을 거야 아마. 네, 슬립 어택. 사 차지. 자, 녹슨 쿠샬도 일단은 머리가 제일 약점이에요. 네, 그렇죠. <laughs> 어, 약간 렉이 있어서 대검 내려치는 모션은 안 나왔네요. 이게 막 지금 뭐 피리 둘에 막 용풍함 내성까지 지금 보니까 되게 편하게 잡았는데, 아, 일반 공파티에서는 이런 그림이 잘 안 나와요. 네, 그 정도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피리 두 명이나 난 더 올릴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잡았나? 아, 데미지 이만 천 떴대요. <laughs> 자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녹슨 쿠샬다오라였습니다.